안녕, 난 펫 마스터 새토리야. 난 세상에서 유일한 펫은 만들지.
오, 나도 만드는 거 봤어. 정말 잘 만들더라. 그래서 내가 부탁이 있어.
뭐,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들어 달라고. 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아니, 아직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좋아, 그럼 만들어주지. 대신 블루는 내 거야. 블루만 만들 거지만, 크크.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레인보우 프렌즈 블루 펫을 만들러 왔어요. 과연 얼마나 귀여운 블루가 완성될 것인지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세토리님이 이거 펫 되게 잘 만들잖아요.
아, 맞아요. 제가 블루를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빠상님, 근데 블루 얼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요. 빠상님이 좀 끼고 와봐요.
잠깐만요. 알겠어요. 제가 끼고 올게요. 기다려요. 뿅. 저 왔어요.
오, 블루 머리로 바뀌었어요.
아, 그쵸. 저 얼굴 보고 그리면 되겠죠.
아, 맞아요. 블루가 이렇게 생겼었지. 그런데 저는 이 모습의 블루가 아니라 착할 때의 모습의 블루를 만들어 볼게요.
착한 블루.
지금 여기서 침도 안 흘리고 눈도 단추눈이 아니면 똑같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그럼 바로 가보실까?
좋아요. 오, 되게 멋있어요. 판매대가.
펫을 잘 만들기 위해서 제 귀여운 펫들을 좀 착용하고 해야겠어요.
아, 좋죠, 좋죠.
저 커비도 있고 건조버니도 있고.
오, 나루토도 있어요.
맞아요. 짠! 이거 보세요. 다들 엄청 귀엽죠?
안녕하세요. 이제 여기에 블루도 추가되겠죠?
그쵸, 그쵸?
여기 있어요. 블루 옆에.
<laughs> 같이 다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면 새토리님 블루 만드는 동안 저는 옆에서 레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레드! 레드도 재밌겠다. 빠상님 거기 앉아있으니까 블루 머리 이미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잘 만들어요.
<laughs>
일단 레드는 얼굴이 동그라니까 둥근 얼굴로 해줘야겠죠.
맞아요. 저도 블루를 둥그렇게 만들어줘야겠죠.
좋아요. 제 얼굴에 비하면 되게 조그마죠?
<laughs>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일단 파란색 동그라미를 만들었고요.
좋아요.
이제 눈도 달아줄게요. 오, 동그라미를 그냥 넣으니까 벌써 눈 같은데요?
정말요?
이거 아주 쉽게 완성이 되겠는데?
오, 좋죠.
이 블루도 과연 팔릴까요? 저 흰자하고 검은 눈동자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약간 주황이 눈 같지 않나요?
네. 그러네.
<laughs>
주황이 만드는 거 아니에요?
색깔은 파란색인데 이상하다. 저 지금 까만 눈동자 거의 다 만들어지고 있는데 표정이 자꾸 변하거든요? <laughs> <laughs> 띠용띠용.
잠깐만. 오, 움직이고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좋죠? 저도 지금 레드 눈 만들고 있거든요?
우와!
어때요?
벌써 비슷해요.
사실 떨어져 있답니다.
아, 뭐야. <laughs> 왜 거기 있어요?
<laughs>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laughs> 아, 이거 착시현상으로 봐야 되네.
아, 그죠? 이따 잘 맞춰줄게요.
좋아요. 그리고 저는 눈을 만들 때 이건 착한 시절 블루기 때문에 눈에 반짝거리는 빛이 있거든요.
오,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 줄게요.
좋아요.
짜잔! 어떤가요?
오, 그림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하지만 짜잔! <laughs> 여기 있다는 거 뒤에 좀 붙여줘야겠죠?
그러네.
저는 일단 블루의 눈까지 다 만들었어요.
오,
빠상님처럼 단추눈이 아니라 반짝반짝 정성 눈이죠.
그죠? 아주 초롱초롱한데요.
뭐야? 근데 빠상님 레드한테 왕관 만들어줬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건 제 왕관인데요.
아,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교묘하다. <laughs> 되게 왕관 쓴 것 같아요.
자연스럽죠? 왕관 쓴 레드도 괜찮고요.
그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완성이에요.
벌써 끝났어요?
짜란! 레드 얼굴.
<laughs> 되게 간단하네, 레드 얼굴은.
아, 그죠? 그러면 저는 레드를 한번 장착해볼게요.
좋아요.
짜란! 오, 블루 뒤에 레드.
아, 엄청 조그맣고 귀여워요.
오, 레드가 저를 조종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는 왕관을 만들려고 일단 뿔을 <laughs> 씌워줬어요.
잠깐만. 피라미드 아니에요?
<laughs> 요런 블루도 좀 귀엽지 않나요?
나름 느낌 있고요. 아니, 근데 새토리님이 언제부터 이렇게 공중부양하셨지? 이거 왜? 잠깐만, 이거 뭐야?
전 공중에서 펜 만드는 걸 좋아한다고요.
잠깐만. 잘 계시죠?
<laughs> 그럼요, 그럼요. 다리가 좀 아프지만.
오, 굉장히 특이하고요. 그럼 저는 새토리님 완성하는 동안 좀 친구들 구경 좀 해볼게요.
오.
요즘에, <laughs> 잠깐만, 요즘에 뭐야, 이거 오리가 만들고 있네? <laughs> 오리 친구, 이거 노랑이다, 노랑이.
<laughs> 저 노랑이 아니에요, 노랑이?
저랑 같이 있으면 되겠죠?
<laughs>
요즘에 친구들이 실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오, 뭐야?
맞아요.
이거 뭐야? 포켓몬스터.
우와, 잠만보다.
잠만보! 잠만보도 있고, 그리고 뭔가 그 개구리 포켓몬도 있고, 오, 되게 잘 만들어요.
개구리 같은 포켓몬.
이 친구 이렇게 춤추면서.
춤추면서도 만들 수가 있구나.
<laughs> 잠깐만. 아, 그러네.
정말 대단하다.
멋있네. 우리 친구는 뭔가 이렇게 <laughs> 공룡뼈가 있어요.
오.
근데 펫은 귀여운 키티.
키티인가봐요, 키티.
새토리님!
왜요?
저 그린 발견했어요, 그린.
그린 있어요?
네, 이거 봐요.
우와!
오, 잘 만들었어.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야, 이거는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 그린 바로 튀어나온 것 같이 생겼는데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와, 어떻게 입을 저렇게 잘 만들었을까요?
저는 이렇게 레드 이렇게 했는데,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잘 만들었네.
너무 초라해.
이쁘네. 오, 그리고 이 친구 옆에는 이렇게 멋있는 토마스도 있어요. 오, 되게 잘 만들었다.
오, 이거 진짜 아니에요?
그니까요, <laughs> 잠깐만. 너무 잘 만들었죠? 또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퍼플도 있거든요?
우와!
이거 봐요.
아, 진짜 귀엽다.
오, 귀여워.
그리고 저렇게 철망 같은 데 들어있으니까 진짜 퍼플 느낌 나요.
그죠? 우리 한글로 써놓은 거 보니까 그 한국인 친구 같아요. 그죠?
오.
귀여운 퍼플도 있고 저기 좀비도 있어요.
와, 무섭게 생겼죠?
그죠? 그 옆에도 보니까 많아요. 여기 봐요. 오, 스펀지 봐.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와, 이거 봐요. 좋아요 눌러줘야겠다, 이것도.
아니, 달나라에 있나봐요, 지금.
오. 그 얼굴도 막 색깔이 바뀌죠?
우와, 너무 신기하네.
오, 그리고 뭔가. 와, 잠깐만요.
와, 아니, 이걸 이 게임으로 만든 거예요?
뭐예요? 이거 이런 것도 있나?
와, 고인물들이 진짜 많구나.
와, 그죠?
<laughs> 너무 잘 만드는데요?
잠깐만, 이거.
와, 마크 좀비랑 닭이다.
그죠? 마크도 있고, 여기 엔더맨도
케이크를 들고 있어요.
엄청 잘 만들었어요.
아니, 머리를 빼고 있는 엔더맨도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머리. 야, 머리 들고 있어.
<laughs> 자, 일단 제가 블루 얼굴을 다 만들었거든요.
조심하라고. 오, 기대되는데요.
이렇게 생긴 블루를 만들었기 때문에 왕관도 조금 삐뚤어져 있고 눈도 초롱초롱하고 입도 웃고 있답니다.
그죠?
그럼 같이 봐볼까요? 짜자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진짜 잘 만들었어요.
어떤가요? 블루 느낌 나나요?
완전 초롱초롱한 순수한 블루죠.
맞아요. 눈 한쪽이 없어지기 전 그 블루.
아, 너무 착하게 생겼다.
그리고 왕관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줬거든요.
아니, 왕관 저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진짜 힘들었겠다.
하하, 좀 어려웠어요. 그럼 이대로 저장을 해서 블루라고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블루.
짜란! 오,
블루 장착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짜잔! 블루를 꼈더니 우와!
오, 엄청 귀여워요.
블루가 왔어요.
아, 너무 초롱초롱해.
아, 너무, 너무 귀여운데?
그쵸?
아하, 제 블루를 보시라고요. 아, 너무 귀엽죠? 빠상님 비교해봐요.
저랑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오, 제게 더 파란색이네요.
아, 색깔도 더 진하네.
그죠, 그죠?
왕관도 멋있게 생겼고요. 뒤에 레드는 너무 좀 <laughs> 잠깐만, 너무 단순하네.
너무 조그매, 그리고.
아, 새토리님, 그래서 제가 지금 비밀 무기가 있어요.
뭔데요?
새토리님이 만드는 동안 짜란!
우와, 블루 샀어요?
저 블루 하나 샀어요. 이거 봐요.
우와, 아, 이걸 팔고 있었구나.
저랑 똑같이 생겼죠?
<laughs> 그러네, 진짜 똑같아요.
아니, 근데 진짜 똑같다. 이거 침 흘리는 것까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그냥 살걸.
오, 아니, 뭐야, 뭔 소리예요. 귀여운데.
<laughs>
이 친구는 이렇게 쫓아오죠? 이렇게.
아, 몸통까지 다 달렸어요.
저를 막 쫓아와요.
아, 그러네.
아, 도망!
블루한테 쫓기고 있어.
<laughs> 블루한테 도망!
<laughs>
오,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이 친구랑.
와, 지금 블루가 셋이나 있죠?
<laughs> 그죠? 그리고 아까 구경하면서 그 마인크래프트 친구도 좀 이뻐가지고 사고, 요 컵이 있잖아요.
뭐야?
이거는 한국 친구가 만들었나봐요.
제 컵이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그죠? 이름이 컵이고 새토리님 거 보고 만들었나봐요. 똑같아요.
아, 우와, 진짜 비슷해요.
어때요? 그죠?
엄청 잘 만들었다.
초롱초롱. 컵이도 초롱초롱하고, 아까 이거 엔더맨도 엄청 이쁘고요.
와, 막 반짝반짝 빛도 나오죠?
그죠? 그리고 이 마인크래프트 늑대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못 참고 샀습니다. 너무 이뻐가지고.
못 참지.
<laughs> 그죠?
아, 그러면 제가 열심히 블루 만들어서 빠상님한테 0 로벅스에 주려고 했지만 빠상님 이미 블루를 샀으니까 이건 제가 가질게요.
아, 안 돼! 저 만들어주기로 했잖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